9월 3일 목요일 예레미야 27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른 말을 하기가 그리 쉽지 않은 세상입니다. 많은 사람이 바른 말보다 듣기 좋은 말을 더 바라기 때문이지요. 입에 쓴 약이 몸에 좋다는 말도 있지만 우선은 입에 단 것을 좋아하는 것이 인지상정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첨과 아부를 일삼는 자들로 둘러싸인 통치자를 둔 백성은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그런 통치자에게서 백성을 위한 좋은 정치를 기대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바른 말, 옳은 말은 통치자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도 필요하지요. 아첨과 아부는 우리를 자만하게 만들고 삶을 망치게 하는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바른 말을 듣고 따를 때 비로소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바른 말을 듣고 따르고 있습니까? 이미 오래전부터 유다의 파멸을 예언해왔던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 즉위 초기에 주변 열국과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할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에게 바벨론에 대항하지 말고 항복할 것을 강력하게 권고했지요. 아울러 시드기야 왕과 제사장들과 백성들에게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을 신뢰하지 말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징계를 수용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오늘 본문 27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의 통치 초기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너의 목에 걸어라. 그러고 나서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왕 시드기야에게 온 사신들을 통해 에돔 왕, 모압 왕, 암몬 자손의 왕, 두로 왕, 시돈 왕에게 전가를 보내라. 그 사신들에게 명령해 자기 군주들에게 전하라고 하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너희 군주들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는 주변 나라의 사신들에게 전달해야 할 말씀을 예레미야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줄과 멍에를 만들어 목에 걸라고 했지요. 그리고 예레미야는 유다왕 시드기야와 함께 바벨론에 맞서는 에돔과 모압과 암몬과 두로와 시돈 왕이 보낸 사신들에게도 전해주라고 했습니다. 시드기야와 함께 바벨론에 맞서는 연합군을 결성하기 위해 예루살렘에 온 다섯 나라의 사신들의 손에도 줄과 멍에를 주어 제각기 그들 나라의 왕들에게 보냅니다.
이들 다섯 나라는 여호와께서 진노하신 진노의 잔을 마셔야 할 나라들입니다. 참고로 멍에는 일하는 소의 목에 나무를 걸고 나무에 달린 끈으로 목을 둘러 묶은 기구이지요. 그것에 줄을 연결하면 쟁기나 수레 등을 끌 수 있습니다. 상징적으로 멍에는 복종, 순종, 섬김 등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멍에를 목에 걸게 한 것은 그것이 상징하는 것을 이용하여 메시지를 효과 있게 전하려는 의도이지요. 즉, 줄과 멍에는 장차 각 나라가 바벨론의 통치하에 처하게 될 운명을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바벨론 왕의 노예가 될 것을 시각적으로 부각시키는 행위였습니다. 당시 바벨론에서는 반란과 소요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 틈을 타서 유다왕 시드기야는 바벨론에서 벗어나려는 기회로 삼으려고 했을 것입니다. 당시 봉신국들이었던 에돔과 모압과 암몬과 두로와 시돈의 왕들은 그와 관련된 작전 모의를 하기 위해 시드기야에게 사신을 파견했던 것이지요. 곧 반바벨론 동맹을 형성하기 위해 왕의 사신들이 모인 것입니다. 이 나라들의 사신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시드기야와 함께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대항할 연합군을 형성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 나라들이 바벨론의 멍에를 거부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목에 멍에를 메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명령을 주신 것이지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그들에게도 멍에를 주어 왕들에게 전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했던 것이지요. 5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큰 능력과 펼친 팔로 땅과 땅 위의 인간과 짐승을 만들었다. 그리고 내가 보기에 합당한 사람에게 내가 그것을 주었다. 이제 내가 이 모든 나라들을 내 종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겨줄 것이다. 내가 또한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 그를 섬기도록 할 것이다. 바벨론 왕이 멸망할 때가 오기까지, 바벨론 땅이 멸망할 때가 오기까지 모든 민족들이 느부갓네살과 그의 아들과 그의 손자를 섬길 것이다. 그러나 그 후 많은 민족들과 큰 왕들이 그를 정복할 것이다.
그러나 어떤 민족이나 나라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않거나 자기 목을 바벨론 왕의 멍에 아래에 숙이지 않는다면 내가 그의 손으로 그들을 처벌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멸망시킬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주변 나라의 왕들에게 전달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5절부터 11절까지 이어지는데요. 그 중에서 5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작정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했음을 말씀하시고 그 모든 땅 안에 사람, 짐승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에게 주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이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에 따른 작정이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이 표현은 도덕적으로 옳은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멍에의 도구로 선택하시기에 적절한 사람을 의미하지요. 따라서 하나님이 그 선택한 사람을 내 종이라고 부르시는 것이지요. 본문에 그 사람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라고 명시하지요. 그러면서 느부갓네살 앞에 내 종이라고 하는 수식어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작정하신 바벨론의 멍에를 거부하려는 그 어떤 노력도 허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겨주어 다스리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민족은 바벨론 땅이 멸망할 때까지 느부갓네살과 그의 자손들을 섬겨야 합니다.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고 복종하고 섬겨야 하지요. 그렇지 않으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게 될 것입니다. 바벨론에 항복하고 바벨론을 섬기는 나라는 그 땅에서 살게 되지만 항복하지 않고 대적하는 나라는 모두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또 때가 되면 다른 나라에게 바벨론이 정복되어 그 나라를 섬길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강대국의 통치는 한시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한 기간까지만 쓰임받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 속에서 한 가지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우주적 주권이지요. 하나님은 모든 나라의 운명을 결정하시고 주권하시는 만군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문제로부터 한 걸음 뒤로 물러나시기 바랍니다. 문제에 함몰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 상황과 그 환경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눈을 들어 만군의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문제로부터 눈을 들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체험하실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너희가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는 너희의 예언자들이나 너희의 점쟁이들이나 너희의 꿈꾸는 사람이나 너희의 무당들과 너희의 마술사들에게 너희는 귀 기울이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해 그 결과 너희를 너희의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쫓아낼 것이고 너희가 멸망할 것이다. 그러나 어떤 민족이라도 바벨론 왕의 멍에 아래에 자기 목을 숙이고 그를 섬긴다면 내가 그들을 자기의 땅에 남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갈고 그곳에서 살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아멘. 당시 왕들과 백성들은 대부분 거짓 예언자, 점쟁이, 꿈꾸는 자. 꿈꾸는 자는 보통 구름, 하늘에 떠있는 구름의 형태나 그 구름의 밀도 등을 가지고 점을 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하네요. 네, 또 무당, 마술사 등의 사슬에 얽매였습니다. 이들은 하나같이 예레미야의 예언, 즉 암울하고 부정적인 예언보다는 자신의 이익과 소위 애국심에 호소하는 거짓 예언자들의 말에 더 귀를 기울였던 것입니다. 이들이 거짓된 예언을 듣고 따르는 나라는 결국 자신들의 땅에서 추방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작정을 거부한다면 하나님께서 친히 그 나라를 몰아내시고 멸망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은 절대 거부할 수 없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작정을 인정하고 자발적으로 바벨론 왕의 멍에를 메고 느부갓네살을 섬기는 나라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그 땅을 보존해 주실 것입니다. 비록 바벨론을 섬기기는 하겠지만 자기 땅에서 일상적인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벨론이라는 이방 국가의 나라에 굴복하고 안 하고는 애국심이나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타락한 유다를 징계하려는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점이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 심령의 죄악을 드러내며 고통과 슬픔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죄악을 드러내 치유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비록 고통을 겪는다고 하더라도 참혹한 현실을 마주대해야만 복된 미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징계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순종할 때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대는 열심 열정으로 사는 것을 마치 미덕으로 여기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눈에 보이는 세상의 기준에 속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조심해야 할 것은 내가 지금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합당한 일인지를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모두가 맞는 길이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시면 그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 길은 아닙니다. 지금 내가 열정을 갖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시면 나의 뜻과 계획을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의 뜻과 주권에 순종해야 합니다. 바른 말씀의 인도를 받아 바른 길로 나아가는 자에게 복된 미래가 약속되어 있지요. 세상은 우리를 현혹하는 허위 사실들로 가득합니다. 영적 판단을 흐리게 하는 잘못된 가치관과 속삭임에서 벗어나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것뿐입니다. 영적 판단을 흐리는 세상의 속삭임에 귀 기울이는 자는 결국 멸망하고 말지만 올바른 진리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자는 평강과 형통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고 하시는 일이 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한 말씀, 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매사 중요한 것보다는 급한 것을 먼저 하려고 하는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바른 말을 듣기 좋아하기보다는 나에게 맞는 말, 내 입에 맞는 말을 듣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심지어 교회에서조차도 이런 것이 통용되고 있다니 참으로 참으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교회가 좀 크면 왜 그런지 아첨하고 아부하는 교역자들이 그렇게 많은 것인지요. 또 그것이 통하는 세상이 되어버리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사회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고 아부와 아첨이 판을 치는 이 세상 속에서 바른 말, 옳은 말로 통치하고 바른 말, 옳은 말로 가르치는 그런 교회, 그런 사회, 그런 나라가 되길 간절히 빌고 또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내 주변에 진정 생명을 전하는 바른 말, 옳은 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니면 내 안위가 두려워 아첨하고 아부하는 일에 더 말을 빨리 하는 사람들입니까? 무엇보다 생명의 말을 전할 수 있고 생명의 말 때문에 내가 어려움이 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는 확신을 가지고서 증거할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 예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방법이 나하고 맞지 않는다고 해서 거부하고 거절하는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로 착하고 충성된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 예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성령이여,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오 성령이여, 이 시대에 주의 말씀을 능히 전하고도 남는 능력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영적인 판단이 흐리지 않도록 날마다 말씀으로 깨우쳐 주옵시고 날마다 깨어있는 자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연약하고 지쳐있고 힘들어있고 아파하는 영혼들을 위하여 끝까지 기도하며 끝까지 저들을 위하여 위로하며 끝까지 저들과 함께 하겠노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그 뜻을 따라 순종하는 하나님의 닮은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진리의 말씀을 들었사오니 이 말씀을 듣고 따르는 자로 살아갈 때에 주께서 주시는 평강과 형통을 누리는 복을 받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말씀에 따라 살겠노라고 주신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따르는 순종의 사람으로 세상 가운데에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한 사람으로 살겠노라고 결단하고 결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끝까지 기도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내 이웃에게도 그리스도의 향기로 드러나는 자로 살겠노라고 축복과 구원과 은혜의 통로의 삶을 살겠노라고 다시금 결단하며 세상 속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뜨거운 심령으로 애통하는 심령으로 함께 기도하는 삼터와 일터와 내 사랑하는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